예, 이제 수능을 시험 치게 되면 모든 게 해방됐다라는 것도 있지만 재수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이제 집안 상황, 학생의 의지 고려할 게 많습니다. 이거는 사실은 개인적으로 결정할 문제입니다. 일단은 재수를 할지 말지가 가장 중요한 게 있잖아요. 단지 했을 때 성적이 올라가느냐예요. 그러니까 내가 재수를 하고 성적이 오를 것 같으면 재수를 할 텐데 성적이 오르가지 않는데 재수를 하지는 말아야 되잖아요. 그죠? 성적을 올리는 노하우가 뭐냐면 있잖아요. 12월 달, 1월 달, 2월 달 이 안에 결정이 나야 돼요. 늦어도 3월 달까지 결정이 나야 돼요. 이게 4월 달 넘어가면 머리가 아파요. 이거 왜 그러냐면요. 자, 수능을 딱 시험 치게 나온다면은 이런 문제가 생겨요. 학생은 쉬고 싶다. 그래서 부모들이 이렇게 생각해요. 그럼 한 달 쉬어라 이러잖아요. 큰일 나요. 이때부터 재수를 망치는 거예요. 왜냐하면 한 달 쉬는 게 그냥 쉬는 게 아니에요. 했던 걸 잊어버리잖아요. 한 달 쉬어버리면 나머지 이걸 이렇게 세우는데 견적이 3개월, 4개월 나와요. 이게 감당 안 될 정도로 나와요. 그럼 어떻게 해주냐면 타협점이 좋아요. 수능 치고 난 다음에 재수해야겠다 그러면요. 첫 번째 주 3일, 4일은 쉬게 하세요. 3일 정도 했던 거 자꾸 정리해서 잊어버리지 않게 만들어야 돼요. 수능 후 두 번째 주는 4일 공부하고 3일 쉬는 거예요. 세 번째 주는 5일 공부하고 이틀 쉬는 거고, 네 번째 주는 6일 공부하고 하루 쉬는 거예요. 6일 공부하고 하루 쉬는 패턴을 6월 모평까지 가세요. 7일 애들이 공부하라 소리 하면 안 돼요. 그게 지쳐요. 수능 끝나자마자 재수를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할까 말까를 걱정하지 마시고요. 하겠다고 마음먹으면 3일 공부하고 4일 쉰다. 이거부터 해서 한 주 한 주씩 점점 점씩 조금 조금씩 늘려야지, 친구들 다 노는데 혼자 공부한다는 것, 이것도 힘든 거거든요. 그 다음에 또 뭐냐면 공부의 진도와 관련해서요. 국어, 영어, 수학, 탐구가 있다 생각해요. 요 네 개 중에 국어, 영어는 장기적으로 잡더라고요. 수학, 탐구를 2월달이나 3월달 안에 끝장내야 돼요. 이걸요. 내는 방법은 이론서 하나, 각각 이론서 하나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요 3개월 동안 5회독 하세요. 그리고 필요하면 기출문제도 다 풀고 오답 정의해서 그것도 5회독 시키세요. 왜 이 3개월에 결정이 난다냐면요. 의지가 3개월 이상 안 가요. 재수를 한다 해도. 이건 부모님 잘 아셔야 돼요. 한다 한다 해도 그 습관이 그래 고쳐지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3개월 내에 승부수를 던져서 두 과목 자체의 점수를 어느 정도 올리셔야 돼요. 학생도 마찬가지인 게 한번 하겠다 마음 먹었을 때 뭔가를 어느 정도 궤도에 딱 올려버려야 되지, 봄 되면 무조건 처져요.
이 슬럼프라는 게 있잖아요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더 열심히 안 하면 슬럼프인 거예요. 내가 지금까지 늘 하던 대로 했어. 그럼 점수가 안 올라갈 거 아니에요. 늘 하던 대로 하면 그게 슬럼프인 거예요. 그러지 말고 3개월, 4개월 만에 승부수를 던져야 돼요. 2월달, 3월달에 승부수를 던져야지 재수가 성공한다 실패한다가 결정이 나요. 그 근거로는 좋은 학원들 있잖아요. 3월달, 4월달 돼가지고는 이론 진도 다 나가요. 나머지 문제풀이 들어가지. 그때 이론 끝내야 된다는 거예요. 4회독, 5회독 해서 그 진도를 100% 내 머리에 외워야 돼요. 두 과목이 힘들면 한 과목이라도 잡으셔야 돼요. 나머지는 4월달부터는요. 약간 유지를 하면서 가다가 6월달 정도 돼서 다시 힘을 내서 치고 올라가야 수능에서 좋은 결과 맞아요. 네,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